아주 그냥 조냐 대파티네.
나이스 문도. 나이스.
이게 킨인데요? 이게 킨인데요? <laughs>
응?
눈을 공격해 말라!
아하!
나이스.
개미.
좋다 좋아.
눈을 공격해 말라! 나이스.
오.
아, 내려줬어.
휴.
좋아. 네.
어?
아 어지러워 씨발.
눈을 공격해.
나이스.
응, 미쳐 날뛰는 중.
아아아아.
까비. 눈을 노렸는데.
어?
어?
아, 더럽게 아파.
엄마 아빠 어디 있어?
아, 아파.
어,
갈래.
어, 가고, 가고 있어. 쇼핑 좀 하고 와.
아니, 야, 이- 쟤 궁이 왜 이렇게 빨라?
봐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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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아, 좀 각 좀 보자. 아, 깨비!
네?
응? 어?
어, 어,
<laughs>
이거 말해서 박는다. 그렇지.
살려줘.
다 잡을 거야.
나이스. 핵메타가 아니라 딜메타 아니야?
그것도 맞지.
어우, 뭔 일이야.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좋구만.
음.
어디가? <laughs>
야, 근데 문도가 왜 이렇게 약한 거 같냐?
보여줘, 보여줘, 보여만 보여줘. 팔찌.
아, 예, 예.
어!
나이스. 타!
나 내려줬어.
타! 타!
<laughs>
잘했어. 아, 또 바이퍼다.
아, 나이스.
나 미카엘 있어.
응, 좋아.
알았어.
다이브 친다.
응?
난 안 좋아.
별일 없는 걸? 응.
문도 진짜 심란하네. 나이스. <laughs>
넌 뭐 할 거야?
그래도 배워 빠졌어.
<laughs> 넌 이제 뭐 할래? <laughs> 넌 이제 뭐 할래? 뭐 할 거야?
아으.
원사야.
어, 맞았다.
말하는데, 쟤들?
나이스.
뭐 할 건데? <laughs> 귀여워. 아칼리 귀여워.
이거 지켜줘. 그렇지. 아니, 왜 오늘 희한하게 감자 삶은 게 이렇게 먹고 싶지?
설탕 찍어, 소금 찍어.
빨리 가.
난 소금파지.
나도 소금. 유미 없는데?
빨리 가.
아이, 뭔 딜이냐?
야, 타.
오케이. 뱀 버려. 어, 왜 자꾸 죽어?
마무리해, 마무리해, 마무리해야지.
거의 오래핀데 문도가 왜 이렇게 힘을 못 쓰냐, 그래?
나이스.
아우.
오케이. 잡았어?
잘했어.
나 죽었어. <laughs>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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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문도 이렇게 힘을 못 써. 계속 달려붙고 칼 던지면서 달려붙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나이스.
왜?
잘 피했다. 나이스. 나이스. 야, 루시안이다.
아, 유미야, 이거 쳐, 이거 쳐, 이거 쳐, 이거 쳐. 뭐해, 뭐해, 왜 빼, 왜 빼?
<laughs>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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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있어도 돼.
야, 눈 안 보이지, 새끼야?
<laughs>
천천히. 탈론도 나왔고 루시안이 문제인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 어, 나이스. 나이스.
아주 그냥 조냐 대빡치네.
나이스 문도. 나이스.
이게 퀸인데요? 이게 퀸인데요?
<laughs>
<laughs> 와, 삼십팔 킬 싫어요? 삼십팔 킬이라고?
이게 너무 흥했는데?
<laughs> 우와, 미쳤다, 미쳤어.
감자 좀 보고 올게.
월식이네, 퀸은. 드랍보다 월식이네.
잠깐만.
와, 미쳤다.
추워.